주문하신 오코노미야키 나왔고요. 네, 시로가 이제 여기에다가 마법을 한번 부려드릴게요.
15 사장님이 마시고 커피가 이뻐요.
더 맛있어지는 주문이니까 한번 같이 따라해 주셔야 돼요. 자, 모에 모에 큐.
여기가 가장 이쁜 고양이가 있다는 곳인가요?
손색과 얼굴색이 차이 난다고 방금 누가 보내셨는데 어떤 색인지 모르겠지만 화장이 조금 얼굴은 화장한 상태고 손은 화장 안 했으니까 그럴 수도 있죠. 오코노미야끼나 드세요. 네. 사실 이거 문어빵이고요.
얼굴색 차이가 그 정도면 화장이 아니라 가면 아닌가.
여기 고양이 카페인가요? 메이드 카페인가요?
그러니까 한번 같이 따라해 주셔야 돼요. 자, 모에 모에 큐. 자, 모에 모에 큐.
And Weili has landed several of those inside low kicks.
여기가 가장 이쁜 고양이가 있다는 곳인가요?
자, 타비 색깔 갑니다. 어떻습니까? 뭐 이거 이 맛도 있고 이거는 소다 맛이고요. 이거는 이제 리제의 눈물이 들어간, 리제의 매니큐어가 들어간 약간의 몸에 안 좋을 수가 있는 네, 리제 맛 샴페인이고요. 네, 어떻습니까?